어느 날 갑자기 서울 한복판에 나타난 좀비. 하지만 진짜 좀비라고는 생각 못했던 사람들이 무심코 좀비한테 접근했다가 그대로 물려버렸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죠. 이때 딸과 함께 집에 있던 주인공도 바깥에서 격렬한 몸싸움이 일어난 걸 보게 되는데 좀비가 사람을 공격하는 모습에 겁에 질려 본능적으로 숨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때마침 고양이가 우는 바람에 좀비가 이들의 존재를 눈치채버렸고 창문까지 깨버리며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러자 주인공과 딸은 재빨리 방 안으로 대피했지만 좀비는 엄청난 힘으로 문까지 뚫어버렸죠. 결국 어쩔 수 없이 안전한 할머니 집에 가기로 한 주인공. 하지만 바깥은 이미 좀비가 우글거리던 상황이라 주인공은 딸을 위해 미끼를 자처하며 목숨을 걸고 좀비들을 유인하는데요. 그런데 하필 남아있던 좀비가 방심한 딸의 뒤를 노리고 맙니다. 그렇게 딸도 좀비가 되어버렸지만 도저히 딸을 버릴 수 없던 주인공. 결국 일 년이 지나 모든 좀비가 사라진 후에도 몰래 최후의 좀비가 된 딸을 키우게 되는데.